당신은 나답게 늙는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오십부터 준비하는 나다운 노후, 나답게 늙기 위한 실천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삶의 방식 설계. 어떻게, 어디서, 누구와 살아가고 싶은지 이제는 남이 아닌 내가 정해야 할 시간입니다. 내가 원하는 인생 방향을 그려보세요. 이. 건강 유지. 작은 근력 운동, 균형 감각을 기르는 연습, 그리고 단백질을 꾸준히 챙기는 습관이 일상의 자율성을 지켜줍니다. 근력, 균형 운동, 단백질, 건강한 자립. 삼. 디지털 적응. 처음엔 어렵지만 키오스크나 영상통화, 스마트워치에 익숙해지면 삶이 훨씬 자유로워져요. 디지털 기기 생활의 자유를 넓히는 도구. 사. 권리 표현 훈련. 불편하거나 부당한 상황에서는 싫어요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의 권리는 소중하니까요. 불편함을 말하는 것도 존엄입니다. 오. 경제적 준비. 국민연금, 주택연금, 간병비 대비 저축까지. 조금씩 준비하면 더 든든한 노후가 됩니다. 경제적 자율성, 심리적 안정감. 나이듦도 나답게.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